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머리 두상을요, 두상이 죽어있는 두상이라 가정하에 제가 커트를 진행을 할게요. 지금 백두상이 굉장히 많이 살아있는데 이 가발은 대체적으로 뒤통수가 굉장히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두상이라서 우리가 그런 걸 표현을 못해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고객님 머리를 자를 때는 그런 두상에 상관없이 가발만 가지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가발이 너무 예쁘게 생겼기 때문에 손님한테 접목이 안 돼요. 손님한테 접목을 하면 뭐 모류가 막 뒤죽박죽 나 있잖아요. 그쵸? 가마도 있고, 그리고 뭐 뻗치는 머리도 있고, 가마가 이상한 데서 모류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머리도 있고, 어떤 머리는 두상이 죽어있고 어떤 머리는 두상이 살아있고 막 뒤죽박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베이직을 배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베이직을 배우다 보면 그런 걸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자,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nape는 될 수 있으면 머리를 짧게 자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줌마 커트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자, 아줌마라는 거는 대체적으로 30대 중반 이상, 40대 이상부터 생기는 증상이에요. 그럼 40대 이상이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탑에 있는 머리는 무조건 머리가 빠져요. 거의 대부분이 탑에 40대 이상은 머리가 안 빠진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40대 이상이 되면은요. 탑에 있는 머리가 분명히 빠지면서 밑에 nape에 있는 머리카락은 엄청나게 많아요. 그쵸? 그리고 탑에 있는 머리카락이 빠지면서 어떻게 돼요? 하관이 발달, 천천히 처지기 시작해요. 피부가 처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바뀌어요? 턱이 발달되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처지기 시작하면서 턱이 발달돼요. 탑에 있는 머리카락이 빠지면서 피부가 처져요. 머리카락이 당겨주는 힘에서 피부가 당겨지는 거 아시죠? 네. 머리카락이 많으면 피부가 당겨져서 탱탱해요. 젊었을 때는. 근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머리가 빠지죠. 그러면서 피부가 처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땡기죠. 그래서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연출을 하려면 그런 거를 머리카락으로 그걸 커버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nape에 있는 머리카락은 머리가 숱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40대 이상이 넘어가면 50대가 넘어가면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뭐가 오냐면 갱년기가 오기 시작합니다. 갱년기가 오는 그 순간 뒤에 있는 목선에 있는 머리 피부가 어떻게 돼요? 이 모든 혈관이 다 이쪽으로 목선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열이 엄청나게 발생이 됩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그래서 목선에 있는 머리카락을 최대한 짧게 잘라줄수록 예뻐요. 그리고 고객님이 좋아해요. 그리고 가볍게 잘라주셔야 돼요. 또한 많은 지금까지 제가 고객님들하고 아줌마 커트를 진행하면서 거의 한 80% 이상은, 아니 70%, 80%까지 너무 과한데 70%까지는요 이 목선을 제대로 못 잘라놔요.
목선을 엄청나게 뚱뚱하게 잘라요. 왜 목선을 못 잘라요? 자세 때문에 그래요. 내가 서서 자르잖아요. 서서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 목이 길어져요, 안 길어져요? 길어지죠. 목선이 길어지고 뚱뚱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나중에 무거우니까 숱을 치죠. 숱을 쳐서 형태를 잡아요. 근데 숱을 친 게 그게 그 잠깐의 순간에는 좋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뚱뚱해져요. 그래서 목선은 무조건 짧게 짧게 자르는데 생각보다 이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정중선 온베이스. 지금 이 자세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모양이 딱 나와요. 아주 가볍게 처음부터. 근데 이게 안 되신 분들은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Horizontal elevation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Horizontal elevation. 자, 그럼 정중선에서 버티컬로 시작해서 diagonal side base로 가는 방법이 있고요. 뭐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죠. Horizontal로 올라가는 방법, horizontal에서 diagonal 가는 방법, vertical에서 diagonal 가는 방법, vertical에서 버티컬로 가는 방법 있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여러 가지 있다고 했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 그쵸? 자, 정중선 짧게 잘랐어요. 두 번째, 어느 방향으로 가요?
포워드.
포워드 방향. 포워드 방향으로 뭐예요? Side base. Forward 방향으로 side base. Forward 방향으로 side base. Forward 방향으로 side base. 상당히 짧아지겠죠?
네.
그쵸? 상당히 짧아집니다. 자, 하다 보니까 손의 자세가 안 나와서 잘 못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크로스 체크 해야죠. 그냥 바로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바로 또 크로스 체크. 뭘로요? Horizontal로 cross check. Horizontal로 cross check. 자, horizontal cross check 하시고요. 크로스 체크 했으니까 이제 다른 데 반대쪽은 또 뭘로 하면 돼요? Horizontal 할까요? 아니요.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으로 크로스 체크. 왜요? Convex line 만들어야죠. 어? Convex line. 가운데는
오른쪽.
길고 양쪽 사이, 아니 가운데는 길고 양쪽 사이드는 짧게 잘라야 하기 때문에 버티컬 하다 보면 양쪽 사이드가 굉장히 길게 잘리는 성향이 있어요.
짧.
그래서 얘를 자르기 위해서 대각 parting을 해서 크로스 체크를 해요. 그래서 양쪽 사이드를 짧게 자릅니다.
크로스 체크를 해서 양쪽을 잘 잘라야지 그 다음 작업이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그 다음 작업이 쉬워요. 자, 이렇게 갔어요. 자, 두 번째 middle zone. Middle zone 갔을 때요. Middle zone 갔을 때, 자, 버티컬로 가는데 그라데이션을 굉장히 강하게 줘요. 그라데이션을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길게 잘랐죠? 그쵸? 아주 길게 잘라요. 그리고 사이드로 가면 갈수록 뭐예요? 사이드 베이스 모발을 짧게 짧게 잘라요. 사이드로 가면 갈수록, 사이드 베이스로 갈수록 모발을 짧게 잘라요. 자, 보세요. 가운데 머리가 길고 사이드가 짧으니까 볼륨이 살아요, 안 살아요?
살아요.
급격하게 살아요. 그럼 제가 말한 이론이 성립이 돼야 안 돼요? 성립이 되죠? 가운데가 짧고, 가운데가 길고 양쪽에 짧으니까 가운데 볼륨이 살아요. 성립이 되는 거예요. 라운드 라인을 만드는 거예요. 자, 똑같이 진행합니다. 이게 자꾸 좀 움직여. 자, 될 수 있으면요, 앉아서 커트를 하면 커트선이 더 정확합니다. 마음의 안정이 오기 때문에요. 자, 보세요. 양쪽에 있는 머리 짧고 가운데 있는 머리 기르니까 백 볼륨이 살아요, 안 살아요?
살아요.
급격하게 살죠? 그쵸? 만약에 백두상이 죽어있으면, 죽은 두상이면 더 길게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많이 살겠죠. 그쵸? 그리고 양쪽에 사이드 머리를 짧게 자르면 더 많이 살겠죠. 그쵸? 눈에 보이는 시각적으로 봤을 때도 확실히 살아 보이잖아요. 길게 잘랐으니까. 자, 크로스 체크 대각 parting. 똑같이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 정중선 길게 자르고 사이드 짧게 잘라서 parting해서 양쪽 백 포인트를 이렇게 살려줍니다. 다시 오버존.
말발굽존은 내버려 두고요. 오버존 커트 진행할 때, 자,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스퀘어로 진행합니다. 왜 스퀘어로 진행하냐면요, 똑같은 그라데이션으로 가는 그러니까 두상의, 그러니까 지상의 고도에 의해서 그라데이션을 갔을 경우는 얘가 너무 뚱뚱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너무 길면 얘가 볼륨이 죽어요. 그래서 얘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는요, 가장 이상적인 커트 방법이요, 스퀘어로 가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좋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때요? Under middle zone에서 잘랐던 그 길이에 맞춰서 스퀘어 방향으로 커트를 진행합니다. 자, 근데 얘가 정상적으로 따졌을 때는 뭘까요?
로
그라데이션이죠. 왜 그라데이션이에요? 그라데이션의 원리가 뭐예요? 위에 머리가 길고 밑에 머리는 짧으면 무조건 뭐다?
그리고
그라데이션이다. 그쵸? 위에 머리가 길고 밑에 머리가 짧으면 무조건 그라데이션. 근데 위에 제가 스퀘어로 잘랐는데도 얘가 무조건 길고 밑에 머리는 짧아지게 돼요. 그 대신에 얘는 뭐예요? Low gradation, 중간에 있는 거는 medium gradation, 맨 밑에 있는 거는요 high gradation이 발생이 돼요. 스퀘어로 잘랐는데 세 가지의 그라데이션이 발생이 돼요. 왜요? 두상 때문에. 두상의 현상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다시 진행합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요? 포워드 방향. 자, 처음에 잡았던 미들 존에서 잡았던 그 라인대로요, 그냥 따라가면 돼요. 그 방향대로 그냥 따라가시면, 자, 가운데에 있는 머리가 길어지고 사이드가 짧아지면서 백 볼륨이 지금 이렇게 많이 살았어요. 이렇게 살았어요. 굉장히 많이 살죠? Nape가 무조건 가벼워야 돼요. Nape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백 볼륨은 아주 많이 생깁니다. 자, 포워드 방향. 저는 항상 얘기했듯이 제 인생이 바뀐 건 기록이었습니다. 그 기록을 하는 습관으로 인해서 제 인생이 바뀌었고요. 그 기록으로 인해서 지금 책이 나오고요. 그 기록으로 인해서 제가 지금 커트로 특허를 지금 4개를 등록을 했어요. 앞으로 20개까지 제가 등록을 예정이고요. 기록하는 습관을 통해서 제 인생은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기록을 하면서 뭐예요? 지금 이 교재가 3권의 교재가 지금 동시에 지금 집필되고 있어요. 3권의 교재가. 자, 크로스 체크해서 계속 진행합니다.
자, 볼륨이 굉장히 많이 살았죠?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엄청 많이 살았죠? 양쪽에 사이드가 죽으니까 얘가 양쪽은 볼륨이 죽고 가운데 있는 거는 기르니까 볼륨이 엄청나게 많이 살죠. 확실히 다르죠? 양쪽 사이드가 확실히 짧고 가운데가 길으니까 볼륨이 이렇게 많이 살아요. 아까 제가 얘기한 원리 이론이 정확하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 자, 양쪽 사이드 보세요. 사이드는요, 너무 양을 많이 잡으면 안 돼요. 자, 요거 잡고요. 바로 옆에 백 사이드도 잡는데 똑같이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어때요? 대각 parting이다 보니까 두 분 원이기 때문에 원의 parting에 맞게끔 이렇게 parting을 잡으셔야 돼요. 이 parting으로. 이 parting으로 잡으시고요. 자, 기준선 잡을 때 뭐예요? One length, one length. 자, 기준, 옆 백 사이드에 나왔던 기준선 여기 있었죠? 요 선에 맞출 것인지 아닌지 내가 비교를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서 one length, one length 커트를 진행해서 뭐예요? 이렇게 자르니까 기준선이 뭐가 된다고 했어요? 얘는 1차 가이드라인이 기준선이 돼요.
1차
1차 가이드선 옆에 좀 많이 빼주세요. 너무 짧게 자르지 마세요. 아셨죠? 1차 가이드선이 기준선이 돼요. 자, 이렇게 잘라놨는데 얘는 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 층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얘가 층이 없는데 얘를 층에 맞춰서 내가 연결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뭘 해요?
Elevation.
Elevation. 우리 elevation 진짜 많이 씁니다. 그쵸? 층층층 낸다는 뜻이죠. 계단이라는 뜻이에요. 계단. 층층층 계단, 계단, 계단같이 표현되는 거예요. 자, 아까 사각이었을 때는 안으로 쏙 들어가지 않았는데 지금 elevation 자르니까 라운드 굉장히 부드러워요, 안 부드러워? 부드럽죠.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자, 밑선은요, 사이드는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는 게 제일 최고예요. 뻗치지 않아요, 머리가.
One point로 하시는
One point, side point 마음대로 하십시오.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백 사이드도 똑같이 대각 parting. 제일 낮은 각도로. 자, 사이드. 다시 한번 위에 있는 머리 다시 내려서 똑같이 대각 파팅 지나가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문제예요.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두상이 옆에가 많이 살아있어요. 두상이 많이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여기서 바로 버티컬로 들어가요. 바로 버티컬로 들어가고요. 두상이 살아있어요. 그럼 버티컬로 들어가고요. 두상이 죽어있어요. 두상이 죽어있으면요, 계속 diagonal로 가요. 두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diagonal로 가고요. 두상이 죽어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버티컬.
버티컬로 가요. 왜요? 버티컬을 하면 두상이 옆에가 가벼워지겠어요? 무거워지겠어요?
가벼워.
가벼워지겠어요. 자, 언더존. 귀 윗부분에 있는 underzone은요, underzone은 elevation으로 100% 다, 무조건 다 elevation으로 올라가요. 왜? 뻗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미들 존에 있는 머리는요, 버티컬로 갈지 diagonal로 갈지 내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두상이 살아있다 그러면 버티컬로 들어가시고요. 두상이 죽어있다 그러면 뭐예요? diagonal로 가시면 돼요. 이해가 됐어요? 네. 두상에 따라서 제가 하는 작업이 달라집니다. 근데 동양 사람들은요, 거의 대부분이 버티컬을 많이 합니다. 버티컬을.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렇게 해놓으니까 빗질을 했을 때 상하 라운드, 지금 라운드 보여요, 안 보여요? 라운드 선. 라운드 선이 정확하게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제가 커트할 때는요, 제가 이게 몸이 습관화가 되면서요, 이 커트 빗질이 습관화가 되면서 이 선들이요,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게 알아서 그냥 저는 나와요. 너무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숙달이 안 됐잖아요. 이거 할 때까지 연습하셔야죠. 그쵸? 이걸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체크할 게 있어요. 어떻게 체크할게요? 자, 1, 하나, 둘, 셋, 넷. 자, 체크할 때도 똑같이 어떻게 체크하냐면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체크를 해요. 이거 무슨 parting이에요 또?
링크.
링거 parting이에요. 왜요? 곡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곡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parting을 또 탑니다. 체크할 때. 자, 체크 한번. 체크 또 할 수도 있죠? 두 번. 자, 한번 이동 디자인을 계속 가요. 이동 디자인을 가면서 세 번. 체크 참 무섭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라운드로 떨어지는 머리가 너무 부드럽게 잘 떨어지죠? 뻗치는 머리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 반대쪽 똑같이 반대쪽 갑니다. 자, 낮은 각도 대각 파팅. 자, 그러면 이 대각 parting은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게 좋을까요? 어디까지 하는 게 좋을까요?
귀.
가마?
귀 back. 왜? 지금은 귀에 그 쇼커트가 아니잖아요. 그쵸? 쇼커트가 아니고 귀에 꽂는 아줌마 커트를 해요. 그러면 귀 back에 가이드선을 주는 게 좋아요. Ear to ear line이 귀 back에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ear 귀 산에다 두면 뭐예요? 옆에 사이드의 모발이 너무 적어요. 모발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귀 back에다가 가이드선을 ear to ear line 가이드라인을 주는 게 좋습니다. Ear to ear line 가이드라인은요, 짧을 때는 귀 산에다가 ear to ear line을 주고요. 앞에 머리가 긴 전대각을 자를 때는요, 귀 back에다가 ear to ear line을 주세요. 왜? 귀 산에다가 ear to ear line을 주면 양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전대각의 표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귀 산에 있는 머리카락을 하다 보니까 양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지겠죠. 그래서 전대각 표현이 잘 돼요. 그래서 귀 back에 있는 라인에다가 전대각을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내려서 자, 귀평행 와서 다시 elevation. 어떤 손님이 저한테 이제 전화가 왔어요. 막 상담을 통하다가 그 선생님은 그것만 생각나나 봐요. 원장님 elevation, elevation <laughs> elevation만 들이 나와 <laughs> 머리가. 근데 그 elevation이 상하 라운드 만드는 데는 최고입니다. 상하 라운드, 상하 convex line에서 뻗치지 않는 라운드 곡선을 만드는 커트선은요 최고예요. Graduation의 연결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귀 back에서 ear to ear 라인 다시 잡고 가이드선 선정. 얘가 좀 기네요. 죄송해요. 짧게 잘랐어요. <laughs> 맞춰야 되는데. 이럴 때 실수해. 손님한테 아 실수 비대칭이에요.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쵸? 아 실수 비대칭이에요. 오늘 비대칭 하려고 했어요. <laughs> 자, 정중선에서 vertical을 잡고 vertical 잡은 상태에서 다시 뭐예요? 대각 parting, 밑에 선 보이는 거 elevation. 자, backside, backside, 다시 cross check, 대각 parting. 항상 연결, 밑에도 또 다시 연결하셔야 돼요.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다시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떻게 해요? 라운드 곡선이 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쵸? 이런 라인이 나오니까 머리가 안 뻗치는 거예요. 이런 머리, 그래서 이런 라인이 나오면요, 머리 말리기만 해도 선이 너무 이쁘게 나와요. 자, 아까 했던 거 다시 또 한번 해봐야죠. 하나, 둘, 셋. 항상 세 번의 작업은 라운드가 연출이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라운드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그쵸? 음? 뻗치는 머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자, 여기까지 진행해서 커트 디자인을 다 잡았어요. 자, 이거 하니까 convex가 더 깊은 convex가 나와요, 안 나와요? 왜요? 양쪽 사이드 또 잘랐잖아요. 그쵸? 옆에 여기는 concave예요. 여기는 concave, 사이드는 concave고 백은 convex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되는 개념으로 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볍게 커트가 진행이 됐으면, 자, 이제 top을 잘라야겠죠? top을 자를 때는 기존의 방식은 어떻게 잘랐어요? 정중선을 딱 나눠서 요거에 맞춰서 연결했어, 안 했어요? 했죠? No, no, no. 이제 안 돼요. 이 머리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걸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자, 다중 포인트로 이제 바로 직접 들어가요. 다중 포인트로. 자, 이 머리를 커트를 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머리가 짧아요, 길어요? 긴 머리에서 이 머리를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이요. 짧은 머리에서 이 머리를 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쵸? 그러면 빗질을 딱 했을 때 top에서 뒤로 넘어가는 머리들은 내버려 두시고요. 옆에 사이드로 가는 머리만 잡아요. 옆에 사이드로 가는 머리. 그리고 길이 선정은요, 몰라요. 왜 모르냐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두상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줄 수가 없어요. 답을. 이건 여러분들이 경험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 대신에 두상이 죽은 사람은, 양쪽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위 머리를 길게 자르시고, 양쪽이 죽은 사람들은 위에 머리를 짧게 잘라서 양쪽을 길게 자르시고 스퀘어로 잘라주시고, 두상이 옆에가 뚱뚱한 사람들 있죠. 뚱뚱한 사람들은 여기를 길게 자르고 양쪽에 있는 머리를 짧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럼 볼륨이 죽습니다. 지금 보여주잖아요. 똑같은 원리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똑같은 원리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게 대표적인 게 언제냐? 남자 커트 할 때 대표적인. 배웠잖아요. 안 배웠어? 기억 안 나? 남자 커트 할 때 그렇게 제가 가르쳐줬잖아요. 그랬더니 남자 커트 다 죽었잖아요. 여기 스퀘어로. 맞아, 맞아, 실장님. 어? 스퀘어로 들어가면 남자 커트 옆에 사이드 다 죽습니다. 제일 심각한 문제죠. 남자 커트 할 때 이런 커트 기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남자 커트나 아줌마 커트나 동일합니다. 왜요? 아줌마들은요, 나이가 먹으면 중성으로 바뀌어요. 그쵸? 중성으로 바뀌면서 자꾸 남성화돼요. 커트 스타일도 약간 남성 스타일로 바뀌기 시작해요. 맞아요, 맞아요. 나중에 할머니 정도 되시면 70대 먹으면요, 뒤에 머리 바리깡으로 잘라요. 왜? 열나니까. 더워서 못 참아요. 그래서 자르는 거예요.
자, 상태 쫙 들어서요. 하다 보니까 oh my god, V라인 나왔죠? 그쵸? 요 상태에서 길이는 제가 답을 못 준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능력 되는 대로 자르세요. 많이 잘라보시고요. 또 실수하면 다시 한번 자르시고 너무 무겁다 싶으면 다시 자르시면 돼요. 그 대신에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동일하게 간다 안 간다?
안 가요.
그 대신에 답은 줄 수 있어요. 얘보다 이 길이보다 이 길이가 훨씬 더 짧아야 돼요. 그 답은 줄 수 있어요. 두상이 만약에 살아있다. 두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뭐예요? 동일하게 가시면 돼요. 동일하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동일하게 가시면 돼요. 동일하게. 이해가 됐어요? 동일하게 가시면 되는데 이 머리가 두상이 죽어있다. 그럼 얘가 월등히 길어져야 돼요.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얘가 길게 자르고요. 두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얘와 얘는 동일하게 가도 돼요. 이해가 됐어요? 이해가 됐어요? 그 대신에 얘는 얘보다는 무조건 짧아야 돼요. 아셨어요? 얘보다 얘는 무조건 짧아야 돼요. 그래야지 볼륨이 살아요. 아셨죠?
그래서 파마할 때 뒤로 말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네, 네. 나이 들어 보이는 첫 번째 원칙이에요. 뒤로 마는 거. 100% 갈라집니다. 일주일만 되면 다 갈라집니다. 손님을 바꾸세요. 손님의 생각을. 그리고 저렴한 미용실에 갈수록 백으로 말고요. 고가의 손님일수록 앞으로 파마를 말아요. 응? 맞죠? 네. 박매동 원장이 맞다고 맞은 거예요. 자, 똑같이. 이 방법도 똑같이요. 머리숱이 많다. 포워드 방향. 아니, 리버스 방향. 머리숱이 많다 그러면 리버스 방향. 머리숱이 적다 그러면 포워드 방향. 사이드 베이스도 똑같이. 그냥 머리가 적당하다 그러면 on base. 자, 똑같이 사각으로 진행합니다. 사각으로 지금 진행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가운데 머리는 짧고 양쪽에 있는 머리 길어져요, 짧아졌어요?
길어져요.
길어졌죠? 둥근 라운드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한 상태에서요. 쭉 피세요. 한 상태에서요. 다시 코너 정리. 코너 정리하는데 옆에 머리 짧은 게 있어요, 없어요? 아까 잘랐던 거 있죠?
있어요.
요거에 맞춰서 커팅, 커팅, 커팅. 자, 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 거예요. 자, 밑에 커팅은요, 요 선에 맞춰서 가이드라인 정리하시면 돼요. 다음 시간에
원장님, 그러면 옆에 두상이 죽은 사람은 그렇게 이렇게 거기 하지 말고 위에 스퀘어 들어요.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옆에 두상이 죽어 있는 사람 스퀘어로 자르면 안 되죠.
옆에, 예.
길게 잘라야죠.
그러니까 거길 들어서 위에 타마 길어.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방향성 가르마를 이쪽 가르마 되겠네요. 이쪽이 좀 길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해서 앞머리 형태 잡고 볼륨 다 하다 보니까 라운드 딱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라운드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자, 여기서 뒤에 백에 있는 머리, 아까 말발굽 정리 안 한 거, 말발굽 정리 안 한 거, 말발굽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one point parting 말발굽 정리해 주시면 돼요. 위에 top에 있는 거 하고 나서 전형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아줌마 커트예요. 지금 머리. 그리고 이렇게 잘라놓으면은요, 집에서 손질하기가 아주 편하고요. 사실 여기에서도 지금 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이 1시간 더 할 수 있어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너무 복잡하게 너무 많아요. 왜? 사각에서 라운드를 만드는 표현을 하면 내가 사각에서 라운드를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손님이 집에서 손질이 편하거든요. 드라이 할 필요 뭐 있어요? 말리기만 해도 이쁜데. 그쵸? 자, 시작하세요.